계속해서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실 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들으리니 내게 말하라. 죄송합니다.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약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오늘 어, 특별히 누가복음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첫날 입성해서 성을 둘러다보고 그 날이 너무 저 다시 성 밖으로 베다니에 마리아 집에서 묵으시고 다음날 아침 오셔서 성으로 들어오셔서 처음 하신 일이 뭐죠? 성전을 청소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성전을 청소한 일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하시냐면 성경을 보면은 사십칠 절에 구 장 사십칠 절 보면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 가르치시는 일을 전적으로 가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십 장 일 절에 하루는 그랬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그랬습니다. 여기서 하루는 어, 우리나라 성경 그냥 하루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원어로는요, 또 영어 성경에도 정확하게 on the one of those days라고 그 여러 날, 그 날들 중에 한 날, 그 날들 중에 한 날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에게 가르치셨다 그랬습니다. 여기 여러 날 중에 한 날 할 때 그 여러 날은 무슨 날을 의미하겠죠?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왕으로 입성하셔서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 뭐 잡히시기 전까지 성전에 매일 나오셔서 성전 사람들에게, 유대 사람들에게 성전을, 아, 성경을, 말씀을 가르치던 그날, 그걸 얘기합니다.
우리 성경에 그것이 안타깝게도 빠져 있어요. 그냥 하루 그러니까 뭐 어떤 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계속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날, 그러니까 위에서 사십칠 절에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성전에서 가르치던 날 중에 한 날, 네? 이러면 됩니다. 그때 <clears throat> 어, 백성에게 어, 그때 누구가 나타나냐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함께 나타납니다. 여기 대제사장이랄지 어, 서기관들, 장로 사람들은 당시에 사회 종교의 가장 기득권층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와서 성경에 보면은 원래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죠. 음. 사십칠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clears throat> 백성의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려고 그랬죠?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그랬죠. 왜 죽이려고 했습니까? 네. 그럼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이 사람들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그리고 장로들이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가장 큰 아, 그건 뭘까요? 원하던 힘 있는 메시아가 아니어서. 문화 이사님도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 안 계십니까? 왜 죽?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어서, 시기 질투가 나서, 네, 권세를 가지고, 아, 예수님은 자기들이 없는 권세를 갖고, 네. <coughs> 또 일리가 있는데요. 여러분 다 이제 비슷은 한데 정답은 아닙니다. 이 세 사람은 왜 지금 나섰냐면, 왜 예수님을 특별히 죽이려고 하냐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뭘 하셨다고요? 성전에서 돈 바꾸는 사람들, 그죠? 다 내쫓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 다 상을 뒤엎고 그랬잖아요. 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지금 음, 반세계만 받고 문화만 받고 또 거기서 준비한 제물로 쓸 양과 소, 아, 이런 것만 거기서 사게 하는 건 뭐가 생긴다 그랬죠? 엄청난 이권이 생긴다 그랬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금 뭐하고 연관되어 있는 거죠? 그 돈하고 거기 말하는 자기 밥그릇입니다. 이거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어, 누구도 뭐랄까 어, 갑자기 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성전에서 막 이런 사람들 막 내쫓아 버리질 않나. 자기 지금 영업 방해하는 거죠, 완전히. 잘 보면요. 아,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 죽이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우리의 어, 기득권을 지금 아, 없애려고 하는, 기득권을 흔들고 있는 사람이죠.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그런 면에서, 그런 각도에서 볼 때 여기 말씀드리는 뭐 원하던 힘 있는 메시아가 아니고 사람들의 인기가 있고 권세를 가지고 다 그런 일반적으로 그런 이유가 다 있지만 특별히 죽이려고까지 하는 마음을 가진 것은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금 무시하고 어, 그것을 흔드는 이런 사람을 가만둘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이 사람 죽이려는데 왜 못 죽여요? 사십팔 절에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쪽으로 지금 사람들이 지지, 지지가 엄청나게 예수님 쪽으로 실린 거 아니에요. 예루살렘 입성할 적에 많은 사람들이 막 나가서 왕으로 모시고 나귀 새끼 타고 오는데 막 거기 길에다 옷을 펴고, 아, 이런 마음 상상해 보셨습니까? 어마어마한 지금 이 예수님의 인기는 그 당시에 메시아로 사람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지금 엄청나게 지금 아, 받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이고 죽이려도 죽일 수가 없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권위 문제 가지고 할 적에 예수님이 그럼 무슨 권위로 네가 지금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할 적에 예수님께서 어 그럼 내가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한다, 아버지로부터 내가 권세 받아서 한다, 이런 말씀 안 하시고 해봐자 소용도 없고, 세례 요한은 어 자기 어, 무슨 권세로 어, 세례를 주느냐, 어? 세례 요한의 권세는 어떤 권세냐 하고 질문을 하죠. 네, 사람으로부터냐 하늘로부터, 그 권위가 어디서부터 온 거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은 하나님부터 온 것인 거니까 그러면은 세례 요한을 따라야 되는데 따르지 않고 있잖아요. 회개하지 않고. 또 세례 요한이 그러면 사람으로부터 권위가 온 거다 그러면은 뭐 사람들한테 돌멩이 맞아 죽을까봐 그렇게 말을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당시에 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로 알고 있고 하늘로부터 온 것으로. 그러니까 세례 요한 부분에 있어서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것처럼 말을 그래서 자기는 모르겠다라고 자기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 예수님에 대해서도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메시아로 막 받드는데 그 예수님을 죽이려면 자기들이 도리어 해를 당할 수가 있죠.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여러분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요.
어, 우선 우리가 먼저 또 생각, 여러 번 설명했습니다만은 권위 혹은 권세, 한글 성경에 번역되어 있습니다. 권세와 힘의 차이를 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어, 여러분 자 보내신 자료에 보면 권위, 권세는 헬라어로 엑수시아랍니다. 엑수시아. 따라서 엑수시아. 이거 많이 나온다니까요. 엑수시아. 능력, 힘, 이건 파워. 이거는 뒤나미스랍니다. 뒤나미스. 다이너마이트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뒤나미스. 그래서 권위, 권세는 자기 스스로 나오는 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디서 부여되어진 힘입니다. 부여되어진 힘. 그래서 이걸 어떠한 권리, 라이트, 혹은 privilege, 특권을 얘기합니다. 엑수시아. 거기에 비해서 능력, 힘, 뒤나미스는 자기 자체로부터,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능력과 힘을 가리킵니다. 그 좋은 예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데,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칠십 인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원수의 모든 능력을 할 때, 원수의 모든 능력 하면은 이건 뒤나미스입니다. 원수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자기들이 스스로 갖고 있는 능력이 있죠. 뒤나미스를, 능력을 제어할 능력을 너에게 줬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 능력은 제자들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능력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능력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능력이죠. 그래서 이것은 엑수시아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모두 다 능력, 능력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좋은 번역은 아니에요. 여기는 제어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제일 좋은 번역이에요. 이제 여러분 이제 능력과 권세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 배우셨습니다. 능력과 음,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대통령의 권세다 그러면은 대통령직에서 나오는 거죠. 대통령 자신의 능력에 나오는 게 아니고, 대통령 그만두면 대통령 권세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무슨 경제적인 경제 운영의 능력이 있어서 어, 경제를 잘 운영한다 그러면 그것은 엑수시아가 아니고 뭐겠어요? 능력입니다. 네, 그것은 뒤나미스가 되는 거죠. 어, 예수님의 권세는 어떤 권세가 주어졌는가? 오늘 예수님은 자기 즉답을 피했는데, 예수님의 권세는 첫째, <clears throat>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는 어떤 권세인지 한번 퀴즈를 한번 낼게요. 한번 여러분 써보세요. 예수님의 권세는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부터 부여받은 권세인데 어떤 권세? 한번 써보세요. 권세. 다섯 분만 한번 써보세요. 권세. 예수님 어떤 권세를 가지고 계세요? 네, 죽은 자를 살리는 권세. 할렐루야. 아멘. 예. 또 무슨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사탄을 물리치는 권세. 할렐루야. 어우, 대단하십니다. 예. 아유, 사탄을 물리치는 권세. 또 무슨 권세가 있어요?
치유, 치유의 권세, 예, 치유의 권세는 그 능력이라고 하는 게 좋겠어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 뭐 권세도 아주 틀리지는 않습니다만 치유의 권세, 능력. 죄사하시는 자예요. 정확한, 예, 할렐루야. 죄는 누구만 할 수, 죄 용서는 누구만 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의 권세를 부여받아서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할렐루야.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 예, 사탄을 물리치는 권세 맞습니다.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는 권세, 예, 죄를 사는 권세, 다스림? 이건 좀 어, 너무 일반적이에요. 지준 집사님 다스리는 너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중풍병자, 지붕 뚫고 내려온 중풍병자에게 한. 누가복음 사 장 삼십육 절에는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권세를 명하며 나가도록 하는 것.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 빠지셨는데 구원을 주시는 권세, 구원을 주시는 예. 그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를 주셨으니? 권세를 주셨어요. 그때 능력을 주셨으니 그러면 안 되죠. 권세를 주셨으니 이제 권세 뜻을 이제 아시겠죠? 구원을 허락하는 권세. 할렐루야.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빠지셨는데 심판하는 권세. 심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그러니까 맡겼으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죽이고 살리는 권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절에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그래서 버린다는 건 내 목숨을 내가 버릴 권세도 있고 내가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죽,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권세를 하나님부터 부여받은 거죠. 그래서 나사로를 살리는 권세가 있죠. 우리 김승희 집사님 죽은 자 살리시는 권세. 아유, 할렐루야. 예, 말씀하셨어요. 무화과나무 열매 맺지 않아서 저주해서 죽였죠. 그 다음날 가보니까 죽었죠. 예, 죽일 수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는 권세. 자, 이런 절대적인 권세를 갖고 아버지로부터 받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 중요한 권세가 뭐냐면요. 율법을 본질적으로 정, 그 뜻을 정확하게 정의를 하시고 또 해석을 하실 수 있는 권세. 그렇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토라 자신, 자신이시니까 리빙 토라로 오신 분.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랍비들은 어떻게 했죠? 다른 랍비들과는 달리 예수, 예수님은 말씀하는데 뭐가 있다 그랬죠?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게 다른 거죠. 왜냐하면 다른 랍비들은 얘기할 적에 다 다른 자기들 선생님들의 그 또는 그 위에 유명한 랍비들의 말을 인용해서 자기의 논리를 펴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의 저자시거든요. 아멘. 아, 그러니까 율법이 예수님이십니다. 살아있는 율법으로 오신. 그러니까 그 율법에 대해서 어, 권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율법은 무슨 뜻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권세는 마태복음 칠, 어, 이십팔 장 어, 이하에 보면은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뭐라 그랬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셨으니? 나에게 주셨으니. 누구에게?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에게. 할렐루야. 그래서 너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고 아버지의 아들 성령의 이름을 세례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세상 끝까지 너와 함께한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예수님이 이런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어마어마한 권세를 가지고 계신데 가서 제자 삼고 또 세례주고 또 예수님이 명령하신 거, 분부한 모든 거, 명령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 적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죠. 그것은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도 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주님이 말씀하신 이 일을 할 적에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주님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나 놀랍죠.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예, 이러한 권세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서 쪼잔하게, 째째하게 세상의 것에 매여서 예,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마시고 정말 이 주신 이 권세를 예수의 이름으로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박! 대박!